언제 봐도 좋은 방송, 누구랑 봐도 좋은 방송. 안녕하세요, 호감게임티비의 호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플레이해볼 게임은요, 잇키입니다. 당시에 한국의 오락실에서는 농민의 반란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었거든요. 이 게임에도 오프닝이 있습니다. 오프닝 먼저 보시고요, 이야기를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악덕 영주 때문에 농민들이 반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동전을 넣으니까 편안하게 게임하라고, 그리고 감사하다고 인사말도 나오네요. 게임의 제목은 잇키, 한국에서는 농민의 반란. 이 게임은 천구백팔십오 년에 오락실에 발매가 됐고요. 토세라는 회사에서 개발을 하고 선소프트가 유통을 했습니다. 이 게임은 액션 게임이라고 보기에도 그렇고 장르가 좀 애매한데요. 슈팅 게임이라고 보는 게 맞겠죠. 주인공이 죽창을 들고 열두 시 방향으로 열심히 찌르고 있습니다. 죽창 앞에 만민은 평등하다. 한때 죽창 드립이 굉장히 유행을 했었는데 어느 순간 싹 사라졌네요. 죽창 드립은 죽음 앞에서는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똑같다, 평등하다 라는 뜻으로 풀이가 될 수 있죠. 이천십사 년, 십오 년쯤에 유행했었는데 이 게임은 그보다 삼십 년이나 앞선 천구백팔십오 년에 죽창으로 평등하다는 걸 알려줬던 게임이었군요. 시작은 농민의 반란인데 바닥에 떨어진 금덩어리를 다 먹으면은 스테이지가 클리어가 되는, 반란하고는 조금 거리감이 있죠. 악덕 영주가 몰래 여기저기 숨겨놓은 금, 돈덩어리들을 우리 주인공들이 찾아간다, 뭐 그렇게 해석을 하면은 악덕 영주한테 대항하는 거 그렇게 또 틀린 말은 아니죠. 쇠창살 안에 어떤 사람이 갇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당장은 구해줄 수 없어요. 구하려면은 열쇠를 먹어야지 되는데 이번 스테이지 어딘가에 떨어져 있습니다. 열쇠를 먹어서 구해주면은 목숨 하나가 추가로 생기고요. 아, 여기 위에 있네요. 열쇠를 먹어도 고민을 해야지 됩니다. 구해줘야지 되느냐, 아니면은 빨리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느냐. 구해주러 가다가 괜히 죽을 수도 있는데요. 다행인 거는 목숨을 하나 잃어도 열쇠는 사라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화면 가운데 유령이 있습니다. 저 유령에 닿으면은 우리에게 빙의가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던지던 낫 던질 수가 없습니다.
시간이 아무리 지나도 귀신은 떨어지지 않거든요. 그러면은 무기 사용도 못하면서 이번 스테이지를 클리어를 해야지 되느냐? 그건 아닙니다. 지금은 우리가 포로를 구하러 가는 중이고요. 목숨 하나 생겼죠. 금 하나만 먹으면 스테이지 클리어. 우리에게 달라붙었던 귀신을 떨구는 방법이 있거든요. 스테이지 이곳저곳을 다니다 보면은 불상이 있습니다. 거기에 닿으면은 귀신이 도망가요. <laughs> 별것도 아닌 게 우리를 귀찮게 하고 있죠. 하지만 일단 우리 앞에 나타나면 우리가 피해 다녀야지 되기 때문에 귀찮은 존재인 건 맞습니다. 파란색 두루마리를 먹으니까 스피드가 굉장히 빨라졌고요. 지금 바닥에 있는 상자, 저것을 먹으면 어떻게 되느냐? 오천 점을 얻습니다. 가난한 농부는 오천 점도 큰 점수인지 너무 크게 웃다가 적의 표창에 맞아서 죽어버렸죠. 크게 웃는 동안은 움직이질 못합니다. 그게 한 삼 초 정도 되는데 게임에서 삼 초 정도 움직이지 못하고 있다는 건 너무 긴 시간이거든요. 먹으면 그냥 죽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 먹어야지 되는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또 다른 유령이 우리한테 붙으려고 따라다니죠. 무서운 존재가 아니라 귀찮은 존재이기 때문에 피해 다닙니다. 아래 방향으로 총을 쏘는 네 명의 총포 부대가 보이죠. 저 총포 부대는 우리가 없앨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피해 다녀야지 되고요. 분홍색 두루마리가 있죠. 저 분홍색 두루마리는 적들을 동전으로 바꿔버립니다. 좀 더 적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려서요. 먹으면은 동전으로 변했죠. 세 마리밖에 못 변했네요. 아쉽습니다. 벌써 네 번째 스테이지죠. 엔딩 없이 그 당시 게임답게 무한 반복입니다. 이 게임은 이 인용도 가능하고요. 일 피 주인공의 이름이 있습니다. 일 피의 이름은 곤베. 곤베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곤베의 I'm Sorry라는 게임 아시죠? 제가 리뷰했었는데요. 한국에서는 못생겨서 죄송합니다. 뭐 김일성, 김대중 그런 이름으로 많이 알려졌던 게임 중에 하나고요. 지금 잘 차려입은 악덕 영주가 우리 앞에 나타났습니다. 바닥에 있는 금화를 모두 다 먹으면 스테이지가 클리어가 되기도 하지만요. 악덕 영주를 생포를 하면은 자동 스테이지가 클리어가 되기도 합니다. 금화를 다 먹어서 클리어하느냐, 악덕 영주를 잡아서 클리어하느냐.
악덕 영주를 잡아서 클리어를 했더니 테크니컬 보너스라고 합니다. 이야, 테크니컬 보너스는 스트라이커즈 천구백사십오 삼 편에서 어, 거기서 제가 알았었는데 이 게임은 굉장히 시대를 많이 앞선 요소가 많이 있네요. 죽창도 그렇고 테크니컬 보너스도 그렇고요. 아, 제가 주인공 이름 얘기하다가 까먹었네요. 일 피 주인공의 이름은 곤베라고 했고요. 이 피 주인공의 이름은 타고입니다. 성능은 일 피, 이 피 차이가 없고요. 외형만 다를 뿐이고요. 아이고, 아, 가끔 이렇게 표창이 갑자기 날라오면은 안 보일 때가 있어요. 우리 주인공은 농민인데, 어우, 농민을 상대하는 적들은 닌자입니다. 너무 실력 차이가 나는 것 같지 않나요? 가장 많이 보이는 파란색 닌자는 뭐 그냥 일반 게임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잡졸들, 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분홍색 닌자, 표창을 굉장히 많이 던지고 움직임도 굉장히 빠르죠. 주의해야지 됩니다. 분홍색 두루마리가 있습니다. 먹으니까 우리 주인공의 모습이 뭔가 좀 왔다 갔다 하죠. 주인공 곤베가 분신술을 사용하는 거라고 합니다. 아까는 핑크색이 적들을 동전으로 만들었는데 이번엔 분신술을 사용하고요. 핑크색 스크롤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왜 그렇게 헷갈리게 만들어놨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먹어봐야지 아는 겁니다. <laughs> 만민 앞에 평등한 죽창을 들고 우리가 싸우고 있는데요. 아이고, 멧돼지도 덤비고 죽창이 먹으면 스피드는 빠르지만 <laughs> 아우, 마지막 그마 하나인데 멧돼지한테 죽었네요. 아까워라. 이 게임은 농민의 반란이라고 하는데 반란이라고 보기에는 두 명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란이 아니고 게릴라라고 보는 게 더 맞는 것 같고요. 우리가 플레이하는 일 피 곤베는 마을의 장로라는 설정이 있습니다. 뭐 마을의 대표니까 모두를 대신해서 직접 행동하는 거니까요. 반란이라고 할 수도 있나? 글쎄요. <laughs> 갑자기 화면 위에서 여성이 우리에게 달려옵니다. 어우, 굉장히 빠르네요. <laughs> 도망을 갈 수가 없습니다. 한참을 껴안고 있습니다. 우리는 움직일 수 없고요. 아, 한참 껴안고 있다가 자동으로 떨어져 나가네요. 유령은 붙으면은 무기를 못 사용하고, 저 아가씨, 아가씨예요. <laughs> 아가씨는 붙으면 우리가 움직이질 못하고 잠시 동안 제, 아이고 또 나타났네. 아, 아이고야, 빨리 가 빨리. 아우, 소나무가 그래도 날라오는 표창 한번 막아줬죠. 저 아가씨는 미녀라는 설정이 되어 있고요. 우리 주인공을 잡으러 오는 거는 잡는 게 아니고요. 첫눈에 반했기 때문에 <laughs> 껴안으러 오는 거랍니다. 입술을 보니까 카카오의 튜브가 생각이 나네요. 물론 요즘 캐릭터 튜브를 갖다 대긴 했지만요. 저는 사실 튜브보다는 달려라 하니의 고은혜 씨가 생각이 났습니다. 저랑 같은 생각 하신 분들은 연식도 생각도 비슷한 동년배 감사합니다. 분홍색 두루마리 뭘까요? 분신은 안 나온 거 보니까 동전으로 바꾸는 거였나 본데 적들이 없을 때 먹었나 봅니다. 이번 스테이지는 이 게임의 마지막 스테이지 여덟 판이고요. 배경을 보니까 악덕 영주가 사는 건물의 내부로 보이고요. 저는 이 게임을 오락실에서 플레이하지 않았고요. 문방구 게임으로 즐겼습니다. 한 판에 이십 원이었는지 삼십 원이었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몇 개의 게임기가 문방구 안에 있었거든요. 이십 원짜리, 삼십 원짜리가 있어서 자세한 기억은 안 나고요. 포로 먼저 구해서 보너스 먹고 악덕 영주를 잡아서 스테이지를 마무리했습니다. 일 회차가 끝났고요. 이제 이 회차입니다. 악덕 영주가 계속 세금을 많이 걷어들이니까 우리 주인공도 다시 한번 반란을 일으키는 거죠. 이 게임은 우리나라에서 단속에 걸린 적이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에 이 내용이 반정부적이라는 이유로 단속을 했답니다. 그래서 제가 오락실에서 못 봤나 보군요. 이 회차가 되어도 첫 판부터 세 판까지는 일 회차 때 나왔던 아이템이랑 똑같이 같은 위치에 있고요. 네 번째 스테이지부터 아이템의 위치가 달라집니다.
이 게임에도 보너스 게임이 있습니다. 잡혀있는 포로 위에 주먹밥이 하나 있죠. 이 게임을 플레이할 때 저 주먹밥이 제 눈에는 안 보이더라고요. 게임할 때 가끔 그럴 때 있죠. 남들은 다 보는데 내 눈에만 안 보이는 아이템. 지금 제 상황이 그렇습니다. 이상하게 왜 저 주먹밥을 못 봤을까요? 포로를 빨리 구출해야겠다는 생각 때문에 안 보였나 봅니다. 보너스에 눈이 멀어 보너스 게임을 놓친 거죠. 그냥 가지마. 거기 주먹밥이 있어. 주먹밥을 먹으라고. 모든 게임이 생각만큼 잘 풀리는 건 아니죠. 이런 실수들도 합니다. 이 게임도 옛날 게임이다 보니까 오락실마다 제목이 좀 달랐다고 하네요. 농부의 반란으로 저는 기억을 하고 있는데 이 게임이 패밀리로도 이식이 됐거든요. 그래서 패밀리 게임을 할 때 그 제목을 봤기 때문에 저는 농부의 반란으로 기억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농민이 반란을 일으켰기 때문에 어느 오락실에서는 녹두장군 정봉준이라는 이름으로 붙어 있었다고 합니다. 뭐 한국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렇게 틀린 제목은 아니죠. 주인공이 낫을 던지잖아요. 오락실 사장님 눈에는 부메랑으로 보였나 봅니다. 그래서 어떤 오락실은 부메랑 형제라는 이름으로 붙어 있었다고 하고요. 오프닝에 말씀드린 흥부와 놀부라는 제목도 있었고 농부의 길이라는 제목으로도 붙어 있었다고 합니다. 아유, 죽었네요. 어? 부활하자마자 바로 또 죽었습니다. 아, 이런 사기가. <laughs> 한 마리가 죽고서 부활할 때 잠시 무적이 되는 시간이 애매하면은 이렇게 연속으로 죽기도 했거든요. 그걸 또 이렇게 직접 보여드렸네요. 아, 잠깐 보너스 게임 보여드려야죠. 노래 잠깐 멈추고요. 석상 뒤에 주먹밥이 있습니다. 주먹밥을 먹으면은 바로 보너스 게임이 되는 게 아니고요. 스테이지를 클리어를 하면은 보너스 게임으로 들어갑니다. 선인이 잠깐 쉬고 먹을 걸 주고 있습니다. 주먹밥이죠. 저는 이 게임 퍼펙트를 해본 적이 없는데요. 일 인용을 하면은 퍼펙트 절대 불가능합니다. 떨어지는 게 랜덤이라서 어떻게 올지도 알 수도 없지만요. 멀리 던지고 가까이 던지면은 우리가 움직이는 속도가 있기 때문에 받을 수가 없더라고요. 퍼펙트를 하면은 목숨 하나가 추가가 됩니다.
자, 보너스 게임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아유, 이거 빼먹었으면은 제가 아쉬울 뻔했네요. 이 게임이 스팀으로도 나왔고요. 스위치로도 나왔더라고요. 온라인이 됩니다. 굉장히 오래된 게임인데 기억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가 봅니다. 이렇게 현 세대기로도 이 게임을 즐길 수 있다니 말이죠. 물론 오락실이랑은 많이 다르지만요. 오늘도 귀중한 시간 내주셔가지고요. 호감게임티비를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호감게임티비를 봐주시는 모든 분들 언제나 하시는 일 술술술술 풀리기를 제가 늘 바라고 있는 거 아시죠? 저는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재밌는 게임 가지고요. 금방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지금처럼 늘 건강하시고요. 금방 올게요. 감사합니다.